여러분들 안녕. 바치러 넨도가 왔네요? 나 까먹고 있었어. 아, 진짜 짱 귀엽다. 벌써 귀여운 그의 모습이 보이뇨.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 귀여움? 어떡해. 다른 얼굴 파츠 두 개도 진짜 너무 귀여운데 기존보다 살짝 이런 얼굴 파츠 바꾼 게 좀 더 귀여울 것 같아서 바로 가보자고. 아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어, 어 귀엽다. 아, 뭐야 이거. 아니 이걸 왜 줘요? 우와 대박. 이런 걸 주셨는데 이런 고전 장르 스티커도 주셨어. 어 귀여워. 어머머머. 미녀다 미녀. 와 대박. 구매했었던 이 루치아도 하나 더 있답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정말 정말 제가 기대했던 유리. 아, 짱 귀여워. 어떡해. 달고 다니고 싶다. 진짜 초카와이해. 그때 저번에 있었던 펭귄 있죠? 이제 그 친구가 사람이 되면 이렇게 쇼타 미소년이 된답니다. 오렌지. <laughs> 근데 이거 이쁘게 나왔다. 뭔가 되게 눈화장한 듯한 쌍꺼풀이네. 그리고 새 생명의 오렌지. 아 근데 뭐지? 오렌지가 되게 이쁘게 나왔네요. 어. 옐로우, 코코. 제가 사실 카렌보다 원래 처음에는 코코였어요. 근데 이제 커서 보니까 카렌으로 바뀐. <laughs> 너무 귀엽다. 이름을 또 까먹었어. <laughs> 그린, 머메이드, 그린 머메이드? 머메이드 그린. 근데 뭔가 살짝 원래 모습보다 살짝 순하게 나온 느낌? 조금 더 눈꼬리가 올라가 있지 않았나? 우리의 노답 친구 혜인이. 어휴 정말 얘는 정말 그렇다. 난 개인적으로 혜인보다 그 얘 쌍둥이였던 애가 좀 더 전 좋았어요. <laughs> 얘 뭔가 왜 이렇게 앞머리가 <laughs> 뭔가 몰린 느낌인데 우리 루치아가 인간 모습일 때 모습이에요. 루치아는 있어서 따로 개봉해보진 않을게요. 일단 우리의 주인공 아무짱부터.
너무 하찮잖아. <laughs> 귀여워. 얘네가 조금 더 귀엽게 생기긴 했어. <laughs> 뭔가 얘네가 원래 이렇게 조그마한 사이즈라서 그런지 뭔가 이렇게 비율이 이상한 것 같지? <laughs> 근데 미키 진짜 예쁘게 나왔다. 색감이 진짜 예쁜데? 다이아가 나오기 전, 전 스우가 제일 좋았는데 그리고 이 약간 단순하게 생긴 우리 스우찌. 이래서 채를 먹은 거였어. <laughs> 결국 등장해버린 나의 퀸. 아 진짜 에뮬릿 다이아. <laughs> 약간 시아 얘기했으니까 시아 개봉해볼게요. 빨리 시우도 나와줘. 진짜 예쁜데? 이거 보여요? 뒷머리 디테일. 쓱. 나 지금 봤어. 루이 변신했을 때였구나. <laughs> 아니 학 교복이 아니었네? 변신했을 때였어. 진짜 개웃겨. 얘도 왜 변신했을 텐데. 아 진짜 완전 쪼꼬미 같아. 찐따 같다. 어? 잠깐 찐따 콤을 또. 토마가 너무 예뻐서 구매했거든요. 토마랑 세라가 진짜 너무 예쁘게 나온 거임. 그래서 구매했는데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아. 진짜 세라 미친 듯이 귀엽다. 어떡해. 진짜 세라가 진짜 예뻐요, 여러분들. 요거 시리즈는 진짜 세라가 미친놈임. 진짜. 와 근데 이게 가격도 진짜 좋고 귀엽기까지 하니까 진짜 이거 시리즈별로 구매하는 맛이 있어. 뭐가 왔는지 봐볼까요? 뭐야. 얘 뭐야 완전. 뭔가 생각보다 크다. 완전 쪼만할 줄 알았는데. 네, 반프레가 카무이 안 만들어줘서 구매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거? 이 호피무늬 뭐야? 야, 너 이거 뭐야 이거? 와우, 미쳤네 그냥. <gasps> 진짜 계열받게 생겼죠? 네. 하, 이걸 구매를 안 하면 내가 뭘 사야 되냐고. 진짜 미친놈이야 그냥. 이거는 솔직히 제가 사진 뜨자마자 바로 구매했거든요. 진짜 와 진짜 머리 탁탁 치면서 와 얘 진짜 미친놈이다. <laughs> 나의 남자. 나 진짜 이거 사진 뜨자마자 와 얘 또 이러네. 짠! 이제 네 개를 시켰는데 나는 포카라고 분명히 들었거든요. 왜 또 이렇게 크죠? <laughs> 일단 나기 뽑아야 되거든요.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일단은 나기가 있어야 됩니다. 내 생각에 얘 아니면 얘가 나기야. 얘부터 하자. 오늘의 운세? 가보자고. 이거 두 장 들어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긴장 꽉 돼. 잠깐만. <laughs> 어 뭐야? 진짜 예뻐. 뭐야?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진짜 미친놈이다. 진짜 예쁘다. 와 아니 이게 그냥 엽서 그런 게 아니라 살짝 뭐라 해야 되지? 뭐 이, 이- 이런 재질이에요. 미친놈인데 그냥 이거? 아 진짜 뒤졌다. 나기 이거 뽑아야 된다. 없으면 죽음뿐. 음 더 살 거야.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아, 나 방금 제가 진짜 랭깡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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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오랜만에 했는데 도파민이 <laughs> 싹 올라갔어. 안 되겠다. 진짜 랭깡 좀 해야겠다. 랭깡 할 거 좀 추천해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아, 진짜 뭐야. 이 오빠들 뭐야? 나 진짜 돌아버리겠어, 그냥. 그냥, 그냥 멤버 중복도 없었으면 좋겠고, 나기는 두 종류 다 모았으면 좋겠어. 아, 진짜. 아, 잘 도파민 개싹 도네, 진짜. <laughs> 이번에 이거부터 할게요. 시더 다 모았어, 잠깐만. <laughs> 야, 나 이거 시더가 최애냐, 이 정도면. <laughs> 아니, 멤버 중독 나, 중복 나오지 말라고. 파치랑 귀여워, 똑갱. 아니, 근데 잠깐만. 아, 이렇게 이쁠 줄 알았으면 더 살걸. 왜 이게 끝이지? 잠깐만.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나기랑 나왔으면 하는 거? 레오도 나오긴 해야 돼. 그냥 나기 빼고는 멤버 중복은 안 나왔으면 좋겠긴 해요. 아, 네. <laughs> 그 멤버 중독, 중복은 좀 안 나왔으면 <laughs> 좋겠는데. 오케이. 이상이 모았고. 짠! 아, 치길이 미쳤냐고. 미쳤냐고, 진짜. 진짜. 그냥 결혼하는 거지. 어. 치고는 이제 야간 날. 이상이 학교 느낌이어서 그냥 같은 학교 날. 그리고 치길이 약간 아, 동거지 느낌이라서. 파치랑 그리고 없어도 뭐 열세, 열세, 약간 취업 느낌일 것 같은. 아, 정말. 내가 제가 약간 점심시간 시간. 어휴. 와, 진짜 거치대 좀 더 높은 거 사야겠다. 와, 근데 이거 박스가 미친 듯이 큰데요? 잠깐만. 박스 보관. 와우, 이게 라스트 원상이어가지고 그 제가 홍대를 최근에 한번 놀러 갔었는데 놀랍게도 쿠지가 끝나 있었어. <laughs> 있잖아? 맨날 품절되어 있고 아니면 쿠지 할 게 진짜 없어. 내가 놀러 갈 때마다 쿠지 할 게 없어. 자, 자, 개봉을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 일단 내가 이거를 진짜 꼭 얻고 싶었던 이유가 있어요. 이게 일단 이때의 모습 바쿠야란 말이야. 근데 지금 계속 제가 보여드렸던 바쿠야 모습은 천년열전 때 모습이잖아요. 저 근데 이때 모습을 좀 더 좋아해가지고 이건 진짜 무조건 나의 것이다 이런 게 있었단 말이지. 약간 좀, 좀 커가지고 그런가? 쿠지 피규어를 개봉한 느낌이 아닌데? 오늘 기분이 살짝. 아, 벌써 너무 미쳤어 그냥. 미친놈이다 이거. 완전 커. 대박이야. 아니, 이게 여러분들 크기가 진짜 크거든요? 그러니까 전부터 블리치가 좀 피규어가 크게 나왔어요. 근데 진짜 마음에 든다. 피규어는 커야 맛있지. 와, 이거 진짜 제대로 미친놈인데 이거? <gasps> 진짜 잠깐 뭐야. 오, 대박. 보이세요? 일단 얼굴 개 잘생겼고 이거는 뭐 이렇게 대충 칠한 건지 잘 모르겠고 와, 대박적인데? 와, 진- 우와, 진짜 웅장해지는데? 아, 내가 이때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런지 심장이 미친 듯이 뛰네요. 그냥 그것이 문제다. 예, 그리고 그냥 양꼬치 아, 됐다. 아, 몰라, 조금. 어, 이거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못해. 네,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이런 미친놈인 모먼트가 있답니다.
어머. 어? 내가 산 게 그 누이가 아닌가? 어? 잠깐만. 얘네 있잖아요. 근데 얘네가 아니었어. 난 그건 줄 알고 구매를 했던 건데 다른 애들이었어. 어? 약간 곤란해. <laughs> 암튼 근데 그래도 뭐 귀여우니까 어쩔 수 없어. 근데 뭐 어차피 뭐 나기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와, 근데 뭔가 달고 다니고 싶게 생겼다. 진짜 개못생겼어. 히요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귀엽다. 어, 나 근데 진짜 왜 이걸로 샀지? 진짜 그래도 귀여우니까. <laughs> 이건 진짜 제대로 샀어요. 어, 포장 완전 꼼꼼히 해주셨잖아. 와! 어, 미쳤다. <laughs> 이게 벗길 수 있나? 헉, 벗겨져. 미쳤다. 벗겨지기까지 해. 와, my god. 최고인데? 어, 근데 진짜 귀엽다. 근데 이거 레오 표정 너무 귀엽잖아. 약간 이렇게 됐어. 삼자? Oh my god. 꽤나 큰데? 어, 이렇게 되면 이쁘다. 완전 진짜 오랫동안 스탠바이 하셨어요. 어? <laughs> 아, 뭐야 이거? 이거 특전인가 봐. <laughs> 사실 정말 굿스마일도 내가 좀 집 한 채 지어줬다고 생각할 수 있지. 음. 음. 아니, 이 포즈가 진짜 미쳤어. 그 제가 제일 기다린 아이 중 하나죠. 네. 정말 이쁘다. 진짜 잘 나왔어. 나 진짜 너무 기다렸거든. 이게 스탠바이 포즈인가 보네. 뭐, 뭐 떠있는 게 컨셉인가요? <laughs> 일단 얘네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보이면 일단 한 번은 도전해서 하나 키링 달고 다닐 것 같아요. 너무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입니다. 일단 누군지 뭔가 보이는 렌즈부터 한번 개봉해보자면 귀여워. 나 우라하라 진짜 좋아해. 요즘 우라하라한테 빠졌는데 우라하라가 근데 진짜 미친놈이야. 이거 하찮은 수염 해가지고 아니 도색은 또 잘 됐어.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 구로사키 이치고. 아, 귀여워. 진짜. <laughs> 아니 이거 이치고 왜 이렇게 귀여워? 토시로. 아, 근데 토시로가 개인적으로 좀 이쁘다. 뭔가 정말 다른 애들에 비해서 그냥 원래 얼굴 같아. 이치 루키아를 좀 더 밀긴 해. 와, 미쳤다. 완전 쿠루미 같아. 쿠로미? 쿠루미? 그리고 나의 최애를 봐보자꾸나.
아, 잠깐만. 잠깐만. 저 세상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나 바쿠야 하나 더 갖고 싶어. <laughs> 진짜 미친 거 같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했고, 일단 왜 이렇게 싸늘하게 같은 색이 많이 보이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알겠어. 일단, 일단은 개봉해. 린으로 추정됩니다. 헉! 귀여워. 아, 깜찍해라. 색깔이 똑같아. 이렇게. 귀여워. 미쳤다. 너무 귀여운데? 이쁘구려. 근데 되게 화나 보여. 귀여워. 이삭이겠지? 이삭 토스트일 듯. 바치라 레전드로 귀엽네. <laughs> 사람이 진짜 겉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게 이런 이유야. 아시겠어요? 낙이 왜 안 나와? 있긴 해? 나왔다. 어, 여기 상처 같은 거 났는데? 뭔가 머리에 뭐 찍혔어. 귀여워. 나기가 없으면 좀 곤란해. 오케이. 일단 린 중복. 아마 제가 여기 중복 나온 거는 키링 달 예정이어가지고 나기가 무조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삭이다. 귀여워. 근데 이삭이 생각보다 노란색이에요. 약간 바치라랑 색깔이 거의 비슷해. 검정색 같은데? 아! 일단 레오. 나기 제발. 에? 린, 린 세 개야? 어머, 너무 많은데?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엥? 아니. 아, 이건 아니지. 왜 이렇게 보내줘? 너무한 거 아니야? 일단 저의 에어팟이고요. <laughs> 귀엽다. 이런 식으로. 짜라란. <laughs> 이쁜데? 에? 짠. 짱 이쁜데? 아니, 사실 이게 린이랑 이삭이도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따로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걔넨 줄 알았는데 룩업이었어. <laughs> 음, 이쁘다. <laughs> 아니, 이거에다가 그 꿈삐 파티실 약간 숟가락 같은 거 해두면 너무 이쁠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그것도 구매해봐야겠어. 뭐 따로 조립할 건 없고 일단 초콜릿 같다. 말랑말랑해. 상당히 잘 나왔는데요? 얼굴이 생각보다 괜찮게 나와서 좋아. 조금 쏠리네. 얘가 이거 엉덩이 아마 넣는 거겠죠? 이렇게인가? 아, 이모, 이거네요. 이렇게 엉덩이 쪽에다가 꽂아주면 되나 봅니다. 일단 머리를 풀고 있는 점에서 합격. 상당히 퀄리티 괜찮게 나왔어. 그래서 이번에 온 아이들은 사이랑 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일단 린이 진짜, 린은 개인적으로 넨도보다는 룩업이 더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뭔가 조금 더 모에모에한 느낌. 이렇게 하면 좀 찐따 무드의 린찡이 됩니다. <laughs> 앙증맞아. 약간 얘는 살짝 깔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귀여워. 이렇게 하나씩 아이들이 모일수록 귀여움은 배가 되는 중. <laughs> 드디어 왔어. 뭐가 왔냐? 낙이랑 레오가 그때 앉아있는 걸로 왔었잖아요. 근데 어? 미- 린이랑 이삭이 어디 갔지? 어, 왔어. <laughs> 웁시. <gasps> 요이치랑 린. 음. 와, 근데 린이 진짜 잘 나왔다. 아, 여기다가 이렇게 꽂나 봅니다. 아, 여기가 제일 자연스럽긴 하다. 이러면 헉! 앉을 수 있겠네. 네, 일단은 얼굴이 내 초점이 아예 없는 약간 멘헤라적인 모습을 보이는 이삭이에요. 전체적으로 컬은 잘 나왔고 얘는 받침이 따로 없네요. 음, 잘 받쳐질 것 같긴 하다. 이거 린이 뭔가 진짜 시크하게 나왔는데 어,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무슨 각도에서 봐야 진짜 잘 보일까? 나쁘지 않지만 린은 그러니까 사진이 진짜 잘 나오는 느낌? 하지만 이쁘긴 이쁩니다. <laughs> 어떤가요? 너무 이쁘죠? 음, not bad. 오, 확실히 아래에서 보는 게 더 맛깔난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